티어도 이제 게렌이랑 비슷하지 않아요?
아, 진짜요?
아, 네네.
그러면 한번 둘이 한번 뜨는 거 보고 싶다. 한번 볼게요.
오케이.
충전용 대 게렌 rematch, rematch인가요? Rematch?
좋아, 이거 나는 사면 언젠가 한 대 맞습니다. 어차피 여기 해킹거리가 안 닿아가지고.
파리다, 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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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다.
마, 왜 거리가 닿는구나?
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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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.
거리가 닿는구나? 안 돼!
<laughs> 아니, 파라가 왜 진 거야?
거리가 닿을 줄 몰랐어.
도대체 파라가 왜 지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가네.
시메트라는 뭐 치고 빠지게 하면 상관없어가지고 괜찮았습니다. 오, 빠지면 되죠? 빠지면 아무 상관이 없죠? 오케이, 조금만 더. 일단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.
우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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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흐.
뭐야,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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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이 줄지? 왜
나의 전략에 말려들었구만.
뭐야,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이렇게 체력이 많이 줄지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저 일단 후퇴.
어디 갔어?
휴.
충전용 선수 대충 눈치챘습니다. 그래가지고 포탑을 깔고 있죠.
오케이.
어디 간 거야?
어딘지 모르죠? 오, 왔네? <laughs> 왔네?
저기 있네.
아, 안녕하세요?
<laughs>
안녕하세요? 도망갈게요! 안 돼!
내가 만들어놨지 자리를.
누르는 게 아니었었구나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진짜. 고민인데? 좋아, 이거 랜덤에 맡기자. 오케이, 돈 피해. 오케이.
아이고, 야야야.
어이야! 나, 저, 저, 형, 형 걸렸어요!
어, 야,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
잠시만요!
간다.
간다! 뭐야!
그렇지. 어퍼컷. 나이스.
왜, 왜 주먹이 왜 안 통해? 예전에도 네, 삼 대 영으로 가가지고 이번에 여기서 다시 역전하면 됩니다. 호이야!
어, 야, 이런 젠장, 젠장, 안 돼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이런.
그렇지! 제가 어, 말씀드렸죠, 이거.
이건 내가 마우스가 안 좋아서 그래.
똑같은 대답으로 간다고.
이렇게 해서 지지려고 이렇게.
일단은 호이야! 따! 쏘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짜! 와! 짜! 짜! 아!
잘 가요?
살려주세요!
이거지, 이거지. 역시.
우리는 신난 파리! 요! 이것은 오버워치 클럽 파리! <laughs> 예! 이것은 오버워치 클럽 파리! 얘들아, 신나게 놀자! <laughs> 이것은 게임이 아니요! 윷놀이요!